아, 무슨 3m야. 3m 아니야. 아니, 나 한도 초과 걸려서 못하는 거야. 아니, 돈은 있는데 로아가 나를 막는다고. 아, 진짜 자존심 상하네. 아니, 내가 인생을 살면서 삼식이보다 레벨이 낮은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아, 나 한도 빨리 풀어야겠다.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한도에 걸렸습니다. 제 한도를 늘리고 싶어요. 저도 친구들에게 뒤처지지 않는 강한 바드가 되고 싶습니다.
다주님 혹시 그거 아시나요? 엔도가 강화 하나만 더 성공하면 템 레벨이 똑같아 진다는 걸려와. 이러다 엔도한테도 지겠는걸요.
아, 에스더 왜 갔지? 아! 아니, 그래도 내가 엔도보다는 지금 레벨 높아.
서포터니까.
아, 저놈의 서포터니까 존나 열받네. 내가 날 목소리 듣기 싫어서 별짓을 다 했는데 이 씨발 한도초가 문 열어! <laughs> 엔도야, 우린 서포터잖아. 천천히 하자.
누가 봐도 수금각.
아, 씨발 수금각이야? 아, 이 새끼 방송인 다 됐네. 엔도야, 너 학생이잖아. 너 부모님한테 혼나요? 엔도 누님들 많다며. 누님들한테 혼나요?
속보 지금 부장님 사포들 군장 검사 중.
한피셜 주다영 쌀먹 흐흐.
뭐?
아니 근데 엔도는 방어구를 올렸어야 되는데 그 무기 품질 100 때문에 무기를 올렸네? 아니 다주는 진짜 쌀먹인가? 엔도는 뭐 학생이잖아. 근데 다주는 솔직히 이거 버튼 누르는 거 이거 다주한테 푼돈이잖아. 아, 팩트잖아. 쌀도 한도를 2000으로다가 2000 쌀을 먹어야지. 한도를 안 뚫고 이건 좀 아니지.
아이, 풀 거야!
아니 근데 진짜 대단하긴 한 게 어떻게 이렇게 서포터를 이게 특히나 경악스러워.
대만으로 같이 될것 같다.
바드 하나가 더 있어.
같이 주자.
1550.
봐봐. 칭찬해주잖아.
아니 잠깐만. 아니 나 어차피 나 동숙 오빠랑 같은 파티도 아닌데 나 왜 긴장해 주다요? 너 이 파티야. 동숙 오빠는 어차피 나 1군 불러도 나중에 포셔 오빠가 또 대타로 오잖아? 근데 동숙님 제 생각에는 홀나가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아 그런가요? 그러면 엔도가 올까? 바로 나 또 버려줘.
뭐요? 바드 뭐예요? 어쩌라고요? 그 느그 파티인데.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1200개 뭐냐고!
영 준다니까.
아니 좋았어요 님 300개.
너네 보내봤자 못 질러 크크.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니 얘들아 이거 맞냐?
최소 자기
너네 나 놀리면서 진짜 놀림받고 버려주니까 나 챙겨주는 거야? 아니 얘들아 근데 나 안 보내줘도 돼. 나 이거 돈 없어서 못 가는 거 아니야. 나 한도 초과야. 그래서 도와주는 거니? 나 진짜 너무 감동적이다. 나 돈은 있어. 나 근데 한도 초과라 못 가고 있는 거야 지금. 스스들이 만들어준 강화다. 제발 엔도보다 빨리! 엔도보다 늦을 수 없어 이 새끼! 아 엔도야! 제 숨결까지 넣는 거야? 제발.
꺼져!
아 제발 제발. 아니 다영아 너 초급해하지 마. 침착해. 너 지금 그냥 강화하는 거야. 너 그냥 평소처럼 강화하는 거야. 나이스! 우와! 아, 왜 이렇게 안 붙어? 괜찮아. 장기 40까지는 그때까지 그냥 누르는 거야, 주다영. 그냥 누르기 게임이야. 이거 버튼 게임이야. 먹어, 먹어, 먹어. 먹었어? 아, 다 먹었어? 아니 지원님, 정유경님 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우리 포도주님 고마워. 주다영 그렇게 방송하면서 돈 벌어 처먹고 너 지금 결제 태도 굉장히 불량해. 하지마. 아 근데 한도 초과. 아 미리 풀었어야지. 너 지금 이 불량함 우리 투수들이 기강 잡아주고 있는 거야.
동생 한번 이기겠다고 하죠.
아니 저는 동생 이기겠다고가 아니에요. 동생에게 지지 않기 위해요.
미안 오자마자
뒤처지고 싶지 않아서라고. 내가 로아 그래도 오픈 때부터 지금까지 했는데 해이해지긴 했어. 만렙을 삼식이보다 늦게 찍는다고? 돌리 오빠보다 늦게?
한테 지지마 주다영 바드의 희망이야.
쫀득이보다 늦게? 주다영 너 지금 굉장히 나태해졌어. 요즘 로아로 돈 벌어먹으니까 아주 나태 끝판왕이야. 오, 우리 토끼바니 5만원 감사합니다.
일 수 있어. 하지만
아! 두 단계 남았어. 나 바드 주다영 홀나에게 지지 않겠다.
어림없는 소리.
오픈 때부터 굳건하게 서폿의 자리를 지켜왔던 나 바드 지지 않겠어.
어림도 없다. 암!
너 무기 때 사기 쳐봤잖아 주다영. 감 잃지 마. 나 오늘 사기칠 거야.
지금 사람 대.
아 뭐야. 아이고.
주다영 사제한테 질 거야. 그럴 거야.
잠깐만, 포셔 오빠 홀다 좋아하잖아. 엔도한테 더 보냈지. 하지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역시 포셔님. 포피셜 바드가 더 좋은.
강화 계속 누르다가.
아! 엔도야! 따라온다. 엔도 따라온다. 아니, 엔도 만렙 생각 없다며! 개 구라쟁이! 엔도 골드 없다고? 6만 골. 돈 없어서 못 싸우는 게 제일 싫어.
제가 엔도로 바뀐 건가요?
결투다. 하지만 나보단 천천히 와.
엔도 손 떨려서.
제발, 나 20만원밖에 안 남았단 말이야.
그걸 바운트르가 만드는 건 넌센스.
나 한도 초과라서 이제 결제 못한단 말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장기백 보겠어. 아, 진짜 왜 이렇게 안 붙어? 왜 이렇게 안 붙어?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1615 수수료까지. 우리 또 이하양님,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얘들아, 주다영은 지지 않아. 장기백에게 지지 않겠어. 장기백이 온다고? 그래, 와라. 돈 찍노 할 테니까.
장기백으로 유명한 사장님이시래.
왜 엔도랑 나랑은 왜 갑자기 경쟁을 하게 된 걸까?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아니 분명 게임했는데 같이 아니야 크크크크.
우리 서로 행복할 수 있지 않았을까?
만약에 장비가 파괴되고 장기백이 없어진다면.
자, 여러분, 장기백이지만 그래도 도착을 했습니다. 마지막 한순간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마지막에 장기백을 주다니 개죗 같은 게임. 가겠습니다. 산악회 바드 주다영 만렙 등장! 그래도 나 도착. 진짜 오늘 도와주신 많은 시청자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아무리 우겨봐도 어쩔 수 없네. 저기 바드 무덤이 내 집인걸. 가슴을 내밀어도.
우리 서빈이.